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무화과 나무를 보는데 열매가 없는 거예요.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정작 중요한 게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교회 안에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. 다른 걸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, 이거 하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 우리 교회 오시면 아시겠지만 아무것도 요구를 안 합니다. 도덕적으로 완벽하게 요구하지 않아요. 여러분들한테 완벽한 믿음을 요구하지 않아요. 여러분들이 몇 년 차니까 이 정도는 해야 된다 요구하지 않아요. 예. 우리 청년들 봉사라고 요구하지 않잖아요. <laughs> 예. 왜 그러냐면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게 그게 아니라서 그래요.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건 믿음이에요. 우리 교회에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요구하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. 믿음밖에 없어요. 그게 중요하니까. 그럼 이거 바꿔 말해서 뭐가 돼요? 기도가 응답이 안 되면 내가 못 믿어서구나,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잖아요. 저 사람은 기도에 응답이 됐는데 나는 기도에 응답이 안 돼서 그럼 내가 저 사람보다 믿음이 약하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잖아요. 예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는 건요, 여러분들의 완벽하고 단단하고 흔들림 없는 믿음이 아니라 믿어보는 시도를 요구를 하시는 거예요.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, 그러면 이 말씀이 마치 와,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는 그 엄청난 믿음을 나한테 요구하시는 것 같아. 그래서 그걸 충족을 못하면 기도 응답이 안 되는 것 같고, 이런 대단한 믿음은 내가 할 수가 없어라고 느껴지는 것 같은데, 그게 아니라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, 기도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는 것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. 그것은 하나님의 역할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내가 하는 역할은 믿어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믿음이 없어서, 믿음이 부족해서 응답이 안 되나 그런 생각도 하지 마세요. 저 사람은 되는데 나는 안 되나 그런 생각도 하지 마세요. 그냥 믿어보는 거예요. 믿어봤는데 안 됐어요? 그럼 어떡해요? 또 믿어보는 거예요. 다른 길은 없어요. 그냥 해보는 거예요.